자, 어, 여기서 문제를 보니까, 와, 씨, 뭐, 다항함수, 뭐, 무슨 함수라는 말이 없잖아. 그냥 미분 가능한 함수래요. 자, 스무스한 애인데, 자, 어, 일단 여러분들, 가 조건이 뭐야? 가 조건이. 에프엑스는 일이 되면 안 된대요. 일이 되면 안 된대. 그럼 내가 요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거나 한데, 와, 저 나에서 뭐야? 어, 얘 원점 대칭이네. 그럼 밑에서 놀라라는 거죠. 야, 근데 원점 대칭이 된다라는 거는, 야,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, 여기서 그림이 대략 어떻게 돼야 되냐? 막, 이렇게 돼야 될까? 아래로 볼록은 안 나오겠지. 그 느낌상, 여러분들. 또 변곡점 나오니까 얘는, 뭐, 이런 식이 나오는 거야. 어. 야, 그렇다는 거, 얘 원점 대칭이니까 뭐야? 어, 당연히 우리가 y는 마이너스 일도 안 되겠네요. 이, 이 사이에서 우리가, 어, 요 사이에서 우리가 벌어지는 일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. 뭐 이런 거예요. 한번 그려봐봐. 이런 식으로. 아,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가하고 여러분들 나하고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있는 걸 안, 알고 있다고 지금. 야, 그러니까 다가 이해가 되네. 여러분들. S다. 여러분들 prime이 일 플러스 에프엑스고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인데, 야, 둘 다 플러스밖에 안 되네. 맞지? 어. 둘 다 플러스밖에 안 돼요. 어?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제곱인데, 얘 제곱해봤자 일 못 넘잖아. 어, prime이 영밖에 안 되는 거야. 야, 이런 거야. 그리고 또 봐봐. 증가만 되는데, 얘 prime, 지금 prime이 영보다 큰 거야. 증가만 되는데, 야, 증가되는데 얘한테 얘하고 얘 맡기려면, 막히게 되려면 뭐야? 위로 볼록, 아래로 볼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지금 기하적으로. 잘 그렸네. 이거야. 그냥. 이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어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, 어, 뭐야, 변곡점은 오직 하나만 여러분들 우리가, 어, 생기게 된다라는 건데, 뭐, 그건 여러분들 내가 뭐, 기하적으로 본 거고, 야, 일단 우리가 뭐야, 변곡점 나왔으니까 이계도 함수까지 가야죠. 이계도 함수 해보자. 얼마니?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, 자, 에프프라임 엑스예요. 어? 야, 이계도 함수가 영 되는 게, F'은 내가 플러스니까 안 되고요. 맞죠?
야, 그럼 무슨 얘기야? 이계도 함수가 영 되는 게 에프엑스가 영 되는 거랑 우리가 어, 똑같은 x값에서 영이 된다라는 거죠. 야, 근데 에프엑스는 어디서만 영 돼? 어, x는 영에서만 영이 되는 거죠. 야, 원점을 지나면서 prime이 증가함수면, 증가함수면 저기 하나밖에 우리가 어, 영이 안 된다라는 거지. 어. x는 영에서 우리가 어, 자, 변곡점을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예요. 오케이? 어. 야, 그럼 우리가 이 변곡, 이 변곡점에서의 접선, 이 접선 방정식 어떻게 했냐? 야, f prime 영이 얼마야? f prime 영이 일 마이너스, 어, 에프 영의 제곱이니까 에프 영 영이라 그랬죠? 일이네. 저 y는 x. 끝. 이렇게. 음. 자, 요렇게 우리가, 어, 해주시면, 어, 된다라는 얘기죠.